이시애의 난은 왜 일어났는가? 함길도는 태조 이성계의 고향으로 태조는 이 지역을 세력 기반으로 했으며 여진족들을 복속시키며 힘을 키웠고 세종 때는 사군 육진 개척으로 두만강까지 확충했고 삼남 백성들을 이주시켜 확고한 영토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항상 북방 여진족과 대치해야 하는 상황에서 함길도를 방어하는 데는 막대한 인적, 물적 희생을 치루어야 했고 이것은 함길도민들에게는 큰 부담이 되고 있었습니다. 효율적인 통치와 왕실 발상지 우대를 위해 자치를 인정하는데 세조 등극 후 중앙에서 남쪽 출신 수령을 파견하자 호족들은 불만을 품었고 중앙에서 파견한 관리들이 축성 등으로 괴롭혀 민심은 반발했습니다. 게다가 세조는 호패법을 실시해 주민의 이동을 단속하고 인구를 철저히 파악했는데 호를 기준으로 세금을 물리면 호내 사람들이 하나의 호에 대한 세금만 부담했지만 호패법으로 그것이 어렵게 됩니다. 이에 부세와 군역의 부담이 늘어나 함길도 토호뿐 아니라 일반 백성들의 반발이 극심했는데 이시애는 길주 출신으로 함길도에서 세력을 가진 호족으로 요동에서 원을 섬겼으나 천삼백칠십 년에 이성계에게 항복했습니다. 조선 건국 이후 요직을 역임하며 함길도의 터전을 닦았는데 원래 오로천모가라는 몽골식 이름을 갖고 있었으나 항복한 이후 이름을 원경으로 고쳤습니다. 그의 아들 이인화도 판양흥대도 부사, 함길도첨절제사를 역임해 이시애는 태조 이성계처럼 변방 출신으로 성장한 집안의 후손이자 삼대째 함길도의 세력을 가진 토호였습니다. 자신도 경흥진 병마절도사, 첨지 중추부사, 판회령 부사를 역임한 바 있었는데 조정에서는 그가 관직을 세습하고 수령을 역임했으며 양민을 많이 거느려 강력한 세력을 이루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세조는 워낙 의심이 많아 측근을 제외한 이들의 말은 잘 믿지 않았고 특히 이징옥의 난 이후 북쪽 변방 출신 장수를 불신했습니다. 이시애는 자신이 북방의 토호로 피해를 보는 입장이며 함길도의 호족과 백성들이 중앙의 통치에 불만을 갖고 있음을 알고 이들을 선동해 반란을 일으키려는 야심을 갖게 되었습니다.